이 세상을 보니까 온 땅이 어둠에 잡혀 있고 만민이 캄캄에 잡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가 돼야 돼? 일어나?
빛을
빛을 발해야 되는 거지. 왜? 빛을 발해도 그만, 안 발해도 그만이 아니에요.
빛을 발해.
그렇죠. 안 발하면은 다 사람이 우리 왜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러잖아. 왜? 온 땅이 어둠에 만민이 캄캄해. 시대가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냐면 시편 14편 2편. 어디서 보냐면 하나님이 있다 없다. 그러죠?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부정하는 삶을 살아. 어? 부정하는 삶. 너희가 없다 해서 안 계신 것이 아닌데 이 시대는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 많잖아요.
아니에요.
어? 하나님 부정하는 사람들. 그래서 어떤 삶을 사냐면 에베소 2장 12절에 보니까 소망 없는 삶이에요. 소망. 하나님도 없고 외교 무슨 삶을 살아요?
소망이
소망 없는 삶을 산다. 어? 이게 이 시대야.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시대를 가만히 보세요. 다 뭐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다 이 범주에 어떻게 해요? 속해 있는 거예요. 시대의 갈급함. 우리가. 그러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시대적인 갈급함이야. 시대적인 갈급함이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 60장 2절에 보니까 이런 시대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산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예. 자, 그래서 이 시대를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정말 답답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를 볼 수 있어야 하면 이 시대의 갈급함을 봤다면 이제는 뭐냐? 우리 영혼의 갈급함. 어떻게 보면 이것이 더 정말 중요할 수도 있죠. 어? 영혼의 갈급함이다. 그래서 이제 오늘 <clears throat> 이제 이 사슴이 아셨죠? 아셨죠? 시냇가에 정말 물을 찾는 사슴 마냥, 어? 우리가 어떤 삶을 사냐면 영혼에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갈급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영혼의 갈급함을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영혼의 갈급함이다. 네. 그래서 이제 왜 이제 영혼의 갈급함이라는 것은 이것을 우리가 육신적으로 본 거잖아.
네.
그러죠?
네.
육신적으로 본 거지만 사실은 또 뭔가 있어? 영혼으로, 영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사냐면, 자, 예수 안 믿으면 마귀 자녀라겠죠?
네.
자, 보세요. 히브리서 2장 10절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일평생, 한평생을 어떤 삶을 살아?
그렇죠. 종노릇 하잖아. 한평생을. 그럴 수밖에 없잖아. 어? 그잖아. 그 서의 어떤 조종을 받고 살 수밖에 없는 평생 동안을 종노릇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영혼을 보면은. 어? 그 다음에 어떻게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면 뭐가 있어요?
마귀에게 눌린 삶.
누구에게 눌려요?
마귀
그렇죠. 마귀에게 어떤 삶을 살아?
눌린 삶.
눌린 삶을 사는 거야. 마귀에게 눌린 삶이 어떤 것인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러죠? 자기 마음대로 하자고. 누구의 조종을 받는?
마귀의.
그렇지. 마귀의 조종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
아멘.
이런 성경에는 이걸 기록하고 있어요. 마귀에 눌린 삶을 산다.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사냐면은 미가서 4장 5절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각각 각각 누구의 신을 뭐요?
자기의 신.
자기의 신을 어떻게 해요? 의지하는 거야. 의지. 이게 뭐냐면은 각각 자기의 신이 뭐예요? 우상이죠?
네.
나름대로 섬기는 그들의 종교적인 신앙을 하죠. 그들이 섬기는 신을 부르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부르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누구를 부르겠어요?
네. 자기의 신.
자기들이, 예? 그렇죠. 부르는 신을 섬기잖아.
네.
어? 근데 여러분, 다른 신은 살았어, 죽었어?
죽었어요.
생명이 없잖아.
네.
생명이 없는 신을 부른들 역사가 나겠냐 이 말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활력 있고 운동력 있는 살아계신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들은 어떤 삶을 살면 그 다음에 사무엘상 3장 1절에 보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 이상이 없는 사람이 이상. 아셨죠? 계시가 없어. 그래서 사무엘 시대는 뭐가 없었다? 이상이 없었다겠죠?
이상이 없어요. 네.
예, 계시를 줘도 계시를 어떻게 해요? 알지 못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성령 역사가 없는 거야.
아멘.
백날 부르짖어도 어?
대답이 없으셔.
그렇죠. 듣지 않는 신에게 부르짖는 거죠. 이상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 영혼의 갈급함, 어떤 삶을 사냐면 사람들이 다 무슨 삶을 사냐면 아주 아주 윤리적이고 어? 무슨 이 종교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삶을 사는 것이 예, 이 영혼의 갈급함 가진 자의 특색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영혼의 갈급함, 정말 이 영혼의 갈급함이 해결이 돼야 되는데, 예? 예, 정말 예, 이런 해결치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 믿는 자는 성도잖아요, 그죠?
네.
이 믿는 자는 뭐의 갈급함이 있어야 되냐? 그렇죠?
네.
우리가 지금 예수 믿는데 이 갈급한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우리는 지금 세상은 이렇게 돼 있고 육신적으로는 이렇게 잡혀 있고 영적으로 잡혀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정말 어떤 삶이 되어야 되냐? 우리는 시편 42편 1절 5절 아셨죠?
네.
이게 어떤 갈급함이냐면 주를 찾는, 하나님을 찾는, 주를 찾는 아주 갈급함이 있어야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게 사슴이 물을 찾듯이. 이스라엘 나라는 우리나라랑 틀려. 거기는 이제 비가 안 올 때, 건기 때는 정말 물 한 방울 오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목이 마르잖아. 목이 마르면 죽으니까 물을 찾아 어떻게 해요? 헤매죠? 사생결단을 하는 거예요. 왜? 가다가 악한 짐승에게 잡혀서 어떻게 해요? 죽을 수도 있잖아. 그걸 무릅쓰고 물을 찾아 헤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laughs> 이게 환란이죠?
네.
이 환란의 시대에 그 사슴이, 예? 죽음을 무릅쓰고 물을 찾아 헤매듯 누구를 찾아야 돼?
하나님을 찾아.
그렇지.
아멘.
그걸 말하고 있는 거야.
아멘.
그러면은 죽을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살려주시지. 우리가 이제 그런 갈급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갈급함이 있어야지만 이제 몇 가지 살펴보면은 우리는 어떤 삶이 되어야 되냐. 예? 잠언서 3장 5절 6절에 보면 그렇죠?
네.
예. 잠언서 3장 5절 6절에, 예? 보면은, 예, 그렇죠. 우리가 이제 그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신뢰해야죠.
네.
그리고 그분을 어떻게 해요? 그렇죠. 갈급한 사람. 정말 여호와를 신뢰해야 돼. 성경 뭐라고 하면 네가 마음을 다해서 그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는 범사에 그분을 뭐하라?
인정하라.
인정하라. 이런 갈급함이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역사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람들, 다니엘서 12장 3절에 보면은 여기는 뭐냐면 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그렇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그렇죠.
네.
옳은 대로 인도하는 사람은, 예? 예, 하늘의 별과 같이 뭐야? 빛난다겠죠? 어떻게 많은 사람에도 옳은 대로 인도할 수 있는지 거기에 뭐가 있어야 돼? 갈급함이 있어야 돼. 그러면 그 하나님, 그러니까 축복이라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게 내가 원하면 축복의 삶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당연히 그러죠.
아멘.
하나님의 손이 내 손인 사람, 하나님의 목적이 내 목적이에요.
아멘. 아멘.
그런 인생은 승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여러분의 생명을 걸면 여러분한테 생명이 구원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얘기하면 베드로서 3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의 목적은 어떻게 해요?
아멘. 모든 사람을
오래 참고 끝까지 어떻게 해요?
회개키를 원하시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여기도 망하는 이유가 다른 게 하나님 모르니까 망하잖아.
아멘.
회개키를 원하는 거예요. 정말 간절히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갈급한 심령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생명을 살려야 돼요. 고린도 4장 3절에 보면 뭐가 열리기를?
전도의 문.
그렇죠. 전도의 문이 열리기를 갈급해야 돼. 열려도 그만 안 열려도 그만이 아니잖아. 반드시 생명을 살려면 전도라는 건 다른 게 아니죠.
네.
지금 여기에 사람이 잡혀있죠?
네.
네.
여기에 잡혀있죠?
네.
이게 내 올바른 복음, 올바른 하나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아멘.
정말 네가 살기를 원하냐? 그러면 누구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
그렇지. 그게 전도죠.
아멘.
그러니까 이게 열리기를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죠.
간절히 기도해요. 기도.
아멘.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마태복음 5장 정말 13절, 14절 보면 뭐가 있냐면 우리가 그렇죠.
소금과 빛.
빛의 사명을 가라고 뭐야? 소금의 사명을 갈급하게 뭐야? 갈급하라는 거죠.
아멘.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를 잘 믿나 못 믿나 모르잖아. 어? 겉을 보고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이 빛과 소금의 그 착한 행실을 나타내라.
아멘.
이 빛과 소금이 뭐라겠어요? 착한 행실.
우리의 착한 행실.
우리의 행실을 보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전도하는 것도 너무나 좋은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그 믿는 자의 삶을 세상에 보이는 삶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 정말 우리를 통해서 착한 행실이 나오고 정말 우리를 통해서 정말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같다. 어? 당신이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 같은데 그렇다면 내가 당신 보고 하나님 믿겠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갈급한 어? 사슴이 물을 찾게 갈급함 같이 우리 영혼이 주를 찾는 갈급한 마음이 여러분 속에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 믿는 자, 성도죠.
아멘.
믿는 자의 뭐냐면 갈급함. 갈급함이 어떻게 되냐? 어? 사슴이 물을 찾듯이 우리가 정말 간절히, 어? 그리고 정말 믿는 우리가 뭘 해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교회를 오는 것이 중요하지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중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 아셨죠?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은 더 중요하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